뽀미언니 인기가 어느 정도였다고 저희가
아니, 딱 만 삼십 년이 됐는데 지금까지도 어딜 가면 늘 뽀뽀뽀 뽀미 언니.
예. 뽀미 언니. 맞아, 맞아.
좀 그 당시에는 어린이 프로그램이 아니었어요. 그냥 장르가 어린이 프로그램이었지 온 국민이 다 보는.
예.
그러니까 어른들도 출근을 못했어요. 그걸 보러.
어, 진짜.
그리고 학생들도 학교를 못 갔고.
맞습니다.
아니, 출근은 하셨겠죠.
그러니까 보고 지각을 했어요. 지각을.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부대에서는 군대에서
예.
부대에서?
훈련을 안 하고 다 봐야 되니까. 아, 실제로. 실제로 그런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고.
여러분 다 들으시고 여러분 방귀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군대 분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군대에서 훈련을 그 시간에는 안 했대요.
예. 왜?
뽀뽀 온다고?
뽀뽀뽀 보고 하자. 실제로. 그리고 뽀미 언니 만난다고 타령한 군인도 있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타령은
아니 이게 아니 솔직히 아까 좀 부러웠는데 지금 좀 심하신데요 이게.
왕영훈 씨,
분위기가 분위기가 이런 쪽으로 흘러가면
저기 제가 욕 먹겠어요.
타령은 좀 아닌 것 같아.
그 당시 군인한테 들은 얘기고 운전을 하다가 위반을 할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도 자동차 속에 뽀뽀뽀 대본 하나만 있으면 뽀뽀뽀 녹화예요.
오.
이 한마디면 무조건 통과. 왜냐하면 경찰 아저씨의 아이들이 뽀뽀뽀에 푹 빠져 있는 거예요.
야.
뽀미 언니가 교통 위반하고 다니신 거예요?
제가 운전하지 않아요.
뽀미 언니가 막 갓길 타고 막.
애들한테는, 애들한테는 공공질서를 지켜야 돼요. 약속은 지켜야 돼요.
그죠, 그죠, 예.
이래놓고.
공감입니다. 예.
뽀미 언니라 함에 있어 자격 조건이 혹시 따로 있었나요?
아, 그래, 맞다. 어떻게 하면
그런, 그러니까 뭐, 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저를 뽑은 게 아니라 피디 선생님이 그 당시에 이재휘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대단한 분이셨어요. 뽀뽀뽀라는 타이틀도 그분이 만드셨고 뽀뽀뽀 심지어 노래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그 노래를 작사 작곡을 직접 하신 분이세요.
피디분이요?
프로듀서께서. 근데 그분이 저를 보시고 만든 프로그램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이 저를 보시고 만든 프로그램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이
뽀미 언니 진짜.
왕영 씨.
네.
저희들이, 저희들이 졌습니다. 한 번. 저희들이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졌습니다. 네, 한 번, 한 번, 한 번.
아, 재밌다.
아니, 저, 이병준 씨는 그러면 그 뽀뽀 검색한 하실 때는 뭐 탈을 써셨어요?
네.
아니면 그냥?
반탈을 쓰고 있죠. 여기. 위는 곰이고 옷은 탈복을 입고.
너무 고생이에요.
네. 곰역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면에서 역들을 했었습니다. 뭐 로봇도 하고 사각 틀에 짜여진 상자 안에 들어와서 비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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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로봇.
그리고 어떨 때는 또 할아버지로 나와서 아유 잘 지냈어? 꼬마애들이 좋아하는 것은 자기보다 수준 낮은 친구들을 좋아해요. 맞아요. 저는 그 항상 기존의 애들보다 수준 낮은 역들을 계속했기 때문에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약간 그런 거
아, 그러네요.
좋아해요.
그래서
제일 그러면 기억에 남고 애착이 가는 캐릭터 뭡니까? 본인이 하신 것 중에.
곰입니다.
곰 역할 할 때 어린이들이 길에 나가면 알아볼 때도 있었어요?
없습니다.
출근할 수 없으니까.
아니 그러면 엠씨 당시에 나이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요때 시작을 했어요.
젊은 행진 할 때.
젊은 행진 할 때 스물두 살.
어떤 분들과 이렇게 같이 호흡 맞췄습니까?
아, 저하고 같이 엠씨를 했던 분들은 이수만 씨, 뭐 젊은 행진은 송승환 씨, 당연히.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임성훈 씨, 임백천 씨, 이계진 씨, 정한용 씨 굉장히 많죠.
아, 맞다.
근데 쭉 보면 저랑 엠씨를 했던 분이 다 잘 됐어요.
맞아요.
복덩이랑 같이 한 거. <laughs> 아니 정말이에요. 다들 굉장히 훌륭한 파트너였고.
예.
네.
최고의 탑스타분들과 파트너 호흡을 같이 하셨는데 어, 저도 많이 시간이 많이 지나면
네.
네.
저는 그런 질문을 만약에 받는다면 저는 뭐 두서없이 저는 이승기 씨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을?
뭐 최고의 파트너.
아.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파트너가
아무래도 젊은